고개 흔들며 절레절레.
왜 자꾸 절레절레 불교예요? 왜 자꾸 절레절레 하는 거예요? 저? 아버님 타세요.
감사합니다.
예. 야, 우리 국토부 장관 렉사이님, 예.
아,
야, 그죠 좀, 예, 저그, 예.
네, 윤 대통령 당선인님 질문이 있습니다.
예, 말씀하십시오.
제 스킨이 노란색입니다.
어?
500으로.
이제 잡으러 가야 됩니다.
예, 가시죠. 예.
제가 Q 맞출 수 있습니다. 나 맞출 수 있는 사람!
야, 이거는 제 검사만 제가 26년, 예.
이거는 너무합니다. 서운합니다. 서운합니다. 아랫 입술 내밀면서.
아이, 저희 렉사님.
네네.
렉사님이 땅굴을 잘 파시니까 제가 국토부 장관 내리겠습니다. 예.
장관을 두 개나 해도 되는 건가요, 혹시 대한민국에서?
그 쌍관이라고 합니다, 그거를.
아,
예.
어,
그러니까 상관하지 마세요. 예.
아,
어.
아, 근데 철수님, 제가 아까 당신 안 살려줬다고 지금 뭐 저한테 지금 뭐 보복하는 겁니까?
말씀하십시오. 아닙니다.
아니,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그게.
국토부 장관 왔습니다.
예.
국토부 장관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. 돌아서 갑니다. 돌아서도 단일화 가능합니다.
예, 그러니까 이걸 한 번에 그냥, 예. 제가 검사만 26년 한 사람입니다.
야, 잘하셔.
그냥 검사만 제가.
나이스.
철수님, 저분 하나 더 장관직 드리죠.
자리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.
삼관왕인가요, 삼관왕?
근데 저희 탑 그분님도 잘하시니까 저분 그거 드립시다.
네.
저희는 국방부 장관 저 총 들고 있으니까.
국방부 장관 좋습니다.
예. 근데 저 렉사이 저희 곤충이니까 혹시 렉사이 하시는 분 스타크래프트 해보셨어요?
아, 예, 해봤습니다.
종족이 어떻게 되십니까?
저는 프로토스 했습니다, 프로토스.
저도 해봤는데 제 종족은 저, 그러니까 그, 저, 그, 예, 그러니까 저, 그, 예, 저, 그, 저,
아,
윤 대통령 당선인님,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
예.
말씀 길게 하시면 안 됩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.
또 그러시면 네거티브 합니다.
예. 어쩔 TV 하고 무슨 TV?
네거티비.
예.
뭐 2대1 이기시는데?
예, 가겠습니다. 야, 그러니까 이게, 이 검, 잡았는데 계속 가십시오. 예. 이게 다이브라는 게, 이게 정치를 할 때는 이게 확실하게 그냥 해야 되는 것도 이게 정치거든요. 예.
와우.
살았습니다. 근데 왜 대포 안 가져가십니까?
아, 예, 갖고 가겠습니다. 이게 대포 드립을 모르시네, 사람들이.
아, 대포도 뭔가 있나요?
그러니까 저희 원고 안 가져간 거 그거에서 얘기한 건데, 저.
단일화 공동선언문 안 챙겨가셨습니다. 서운합니다.
알겠습니다.
이거 필요 없으세요?
와, 되게 디테일하시네.
저, 어이구, 저,
비전이동 빠졌는데 안 달려가십니까?
예, 가는데 제가, 야, 이게 플스가 기다렸다, 이게 저, 예, 그러니까 좀, 예. 그러니까 이게, 아이, 철수님이 좀 아무것도 안 하신데, 이걸 참, 아니, 이걸 참,
이렇게 무리하면은 역전 당하는 겁니다. 저 새벽 3시 반까지 많이 마음 졸였습니다.
저 갈비찜 조리고 있었는데, 누가 하셨어요?
칭찬 안 해주십니까? 빻습니다, 하나.
이거, 닉네임 이거?
딸팅.
아, 예. 저, 그런 말씀을 하시면은 저,
<laughs>
죄송합니다만 방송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.
예, 제가 좀, 예.
저는 어디 자리 좀 없습니까?
그 딸딸시킨 가지고 갈 자리가 좀,
보건복지부로 임명하겠습니다.
예, 예, 그러니까 <laughs> 좋습니다. 저 구성애 선생님하고 같이 좀, 예.
제가 잡겠습니다.
예.
이것이 바로 단일화입니다.
야, 이거 상대팀 실력이 정말 같지 않습니다. 예. 아주 그냥
어이가 없습니다. 정말 갑잖습니다.
어이가 없습니다.
허경 후보님 0.8%라서 3억 낸 거 다시 못 돌려받으십니다.
아, 그때 그 토론할 때 나오셔가지고 그때 똑같이 3억 냈어.
똑같이 3억 내서 우리도 3억 내서
누가 11시에 토론하라 그랬나?
<laughs>
죄송합니다만 저희는 방송 그냥 관계자입니다.
근데 나한테 붙어야지. 거기 국토부 장관한테 붙어봤자 그
저 다음 대통령 선거 나가겠습니다. 안철수 의원님이 국토부 장관을 좋아하시네.
국토부 장관님께 단일화했습니다. 원래 사람 마음이 갈대입니다.
갈 땐 가더라도 V3 한 방 정도는 괜찮잖아. 솔직히 말하자면 차라리 운전을 못할 때가 더 나았을 것 같아. 건반처럼 생긴 청와대 수많은 당선인들, 붉은색 푸른색.
야, 붉은색, 푸른색도 또 의미가 있네요.
근데
뭐 청와대에서 연락 오셨나?
제가 대학교 하나 다녔는데 거기 다 청와대예요. 4년제 다녔죠. 저 5년제 다녔습니다.
바이든하고는 무슨 대화를 하셨나요?
바이든 그 친구는 자꾸 뭐 까먹어가지고 제가 도와준다니까, 아니 한국이 이렇게 6.25 이후로 이렇게 컸냐면서.
저 잠시 전화 받아도 되겠습니까?
예.
안 됩니다.
아, 네네.
자, 잠시만요.
야, 그
그만 전화하십시오. 지금 끝났습니다.
저 이거 돌거북 이거 돌 재질이 뭔지 아십니까?
뭡니까?
뭡니까?
이준석입니다. 이준석.
<laughs> 저 그런 개그 좋아합니다.
안 후보님 지금 입고 있는 티가 뭡니까?
네거티입니다.
그리고 자주 드시는 차 이름이 뭡니까?
아, 씨.
안찰스입니다.
혹시 1인 2역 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? 동시에 목소리 내보십시오.
1인 2역 못합니다. 단일화밖에 모릅니다.
예.
뭐라고 한 거야, 방금?
배우는 저 최일화 씨 제일 좋아하신다고 저.
보건복지부 장관님께 묻습니다.
네네.
저 유미 잘하지 않습니까?
아, 아.
유미 굉장히 잘하십니다.
저 유미 장인입니다. 이렇게 다 죽일 수 있습니다.
게임이죠. 내가 검사만 제가 26년 한 사람입니다.
저
20,
더 하셔야겠는데.
재산 좀 보시겠습니까?
야, 6,300원 저거는
어? 저거는 좀 징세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?
<laughs> 나가기 아깝다.
나한테는 안 붙어있고 저 사람 저.
네, 대통령님이랑 안철수 후보님 즐거웠고요.
한번 다음에 청와대 초대하겠습니다.
나라 잘, 네, 이끌어.
네, 들어가보겠습니다.
예, 잠깐만.
네네.
드립 하나만 더 치고 갑시다.
네.
예, 정말 거, 정말 거, 예, 정말 거, 그러니까 정말 거, 정말 거, 그러니까 제가 정말 거, 그러니까 LN 예거, LN 예거, 아씨,
아, 씨.
이거 도망갔어. 본 해병은 전설의 5도 해병 황건출 해병님이시다. 학생들은 기분도 빠른 초대를 할 수 있도록. 라이라이 차차차! 헤이 빠빠빠!
아, 반갑다.
아세이 기열, 아세이 기열.
어? 뭐라는 거야, 이 새끼.
라이라이 차차차! 야, 똑같이 3억 내셨다면서 전화비로 3억 내신 것 같은데 저기.
지금 대선 끝났는데 계속 전화 옵니다.
가겠습니다.
어휴,
그러니까 이게 좀, 예, 이거,
어휴.
근데 윤석열 대통령님도 허경영 후보님처럼 전화 많이 오시던데.
예, 저는 그냥 안 붙여 그냥 한 거고, 저 뭐 뽑아달라고 안 했습니다.
아,
아, 안 붙여잖아.
네, 뽑아달라고 한 건 없습니다. 저는 뭐 제 조카한테 머리 새치나 좀 뽑아달라 하지 절대 뽑아달라는 거 없습니다.
아.
<laughs>